오늘도 불심정원을 찾아주신 모든 분들께 건강과 행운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신라 천년의 숨결이 살아 숨쉬는 통도사의 산내암자인 자장암에는 천사백 년을 이어온 신비로운 전설이 있습니다. 바로 금와보살, 금개구리의 이야기입니다. 신라 진평왕 시기 자장율사는 통도사를 창건하기 전 영축산 석벽 아래 움막을 짓고 수도에 전념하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공양미를 씻으러 샘에 간 자장율사는 샘물 속에서 흙탕물을 일으키며 노는 두 마리의 개구리를 발견합니다. 자장율사는 이 작은 생명의 자비심을 느끼고 개구리들을 숲으로 옮겨놓지만 이상하게도 다음 날, 또 그 다음 날에도 개구리들은 다시 샘으로 돌아옵니다. 자장율사는 유심히 개구리들을 살펴봅니다. 개구리의 몸은 청색을 띠고 입과 눈가는 황금색, 등에는 거북등 같은 무늬가 있었죠. 불연이 있는 개구리로다. 자장율사는 신통력으로 바위에 손가락만한 구멍을 뚫어 개구리들이 그 안에서 살게 합니다. 이 바위 구멍이 바로 금와공, 그리고 그 속에 사는 개구리를 금화보살이라 부르게 되었습니다. 금화공은 깊이 십 센티미터, 지름 일 점 오에서 이 센티미터 정도의 작은 구멍입니다. 금화보살은 몸은 청색이고 입은 금색이며 때로는 벌이나 나비로 변신하기도 한다고 전해집니다. 절대 산문 밖을 나가지 않는다고 하며 바위가 소처럼 뜨거운 여름에도 그 위를 자유롭게 뛰어다닌다고 전해집니다. 한 번은 어떤 관리가 금화보살을 잡아 산문 밖으로 데려가려 했지만 함을 열어보니 개구리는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사람들은 이 금화보살이 자장율사의 신통력으로 영원히 자장암을 지키고 있다고 믿게 되었습니다. 지금도 많은 이들이 자장암을 찾아와 금화보살을 친견하면 행운이 온다고 믿으며 바위 구멍을 들여다보곤 합니다. 하지만 금화보살은 오직 마음이 맑고 불심이 깊은 이에게만 모습을 보여준다고 전해집니다. 실제로 금화보살을 친견한 이들에겐 좋은 일이 생긴다는 이야기도 전해집니다. 금화보살은 전설이 아닌 실존한다는 증언도 이어지는데요. 최근에도 금화공에 개구리가 나타났다는 소식이 전해지면 전국에서 불자와 관광객들이 몰려듭니다. 하지만 누구나 볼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금화보살을 친견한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 이 차이는 불심과 인연을 가늠하는 신비로운 체험으로 남습니다. 자장암의 금화보살 전설은 자연과 생명에 대한 자비, 그리고 불교 신앙의 깊은 상징성을 담고 있습니다.
거북 모양 바위 위에 암자를 짓고 바위를 깨지 않고 그대로 두었던 조상들의 자연 존중 정신도 엿볼 수 있지요. 오늘날 자장암은 수행과 기도의 명소이자 금와보살 전설을 찾아 행운과 불심을 시험하는 신비로운 장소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자장율사와 금와보살에 대한 오늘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